안녕하세요. 지금은 코드입니다. 오늘 즐거이 시켜봅시다. <laughs> 소울마스터 시켜봅시다. 오늘은 포레스탄 타이탄을 잡고 그리고 또 다른 베이스를 하나 잡는 날이죠. 자, 그러면은 일단 오늘은 어, 그 포레스트 타이탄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. 내가 여기를 안전하다 했는데 진짜 은근히 안전하진 않은 것 같아요. 뭐 여기저기 막 딜로포 시도, 시도 때도 없이 시비 걸어오는 딜로포랑 뭐 어, 저 랩터도 있고 <laughs> 콤피도 있고 어, 안전한 건 아닌 것 같아 이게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어, 갑시다. 일단은 여기 동굴은 어, 엄청 위험하잖아요. 안에 뭐 알로니 뭐 그 테레지노니 뭐 어쨌든 선공하는 거대한 공룡? 이라고 그냥 중형 공룡이 엄청 많아요. 어, 거기다가 제가 조디악 모드가 있어서 <laughs> 그 조디악 모드가 테레지노가 있잖아요. 그 테레지노가 <laughs> 나와버립니다. 속성 테레지노가. 그래서 일단은 가는 거는 그 동굴 가는 거는 이 아이 이 두 마리 음, 조금 도움을 받아야 돼요. 행동 명령을 아, 이렇게 돼 있지? 양공격. 그러면 갑시다. <laughs> 난 쟤 갈 때마다 무서워. 여기 그래, 여기 한번 들어갔다 왔거든요. 아주 무서워요. 갑시다. 포레스트 타이탄 터미널. 오케이. 어, 살짝 정리해 놓으니까 아, 정리했다고 뭐가 되는 게 아니네. 많아졌어. 버릴 거 좀 버리고. <laughs> 내놔면 되겠지. 아, 저기 그거 갖고 와요. 여기는 저걸 안 챙겨가지고.
아씨, 여기 너무 무서워. 펄로비아까지 있어가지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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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날고 있을 때 이거 당하면은 그나마 나아. 아, 아, 쟤 쫄아가지고 떨어져가지고. 아, 아. 근데 못 올라가. <laughs> 소형 못 올라가, 잘. <laughs> 공격! 이길 수 있어! 오케이. 시작! <laughs> 저 걷는 것만으로도 <laughs> 피가 깎여버려. 와, 근데 와, 잘 싸운다. 데미지가 잘 안 나와서 그렇지 잘 싸우네. 확실히 쟤는 뭔가 맞는 그 히트 포인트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좀 널널해가지고.
이건 안 통할라나? 아, 이 타이탄들을 좀 길들여서 알파킹 타이탄 때 한번 써보고 싶은데. 아, <laughs> 데미지가 조금 조금 조금이지만 열심히 달고는 있다, 웃긴 게. 아, 이거 맞겠노? 아, 잠깐. 내가 맞긴 하나? <laughs> 음, 생각보다 잘 싸운다. 아, 확실히. 끝. 가자. <laughs> 음, 좋다. 아, 깜짝이야.
역시 일단은 음, 작은 타이탄이라고 해야 되지. 수하, 수하라고 했었나 얘네들이? 타이탄 수하? 수하 타이탄. 어쨌든 이런 작은 타이탄들은 뭔가 걱정이 안 되네. 일단 사냥을 하겠다, 좀 잡겠다 싶은 느낌으로 하면은 걱정 자체가 안 되네. 예. 워낙 그 제가 각인을 높여놓으니까 뭐 그렇게 어렵게 음, 볼 것도 없었다. 어, 바로 옆이었네. 저기였네. 음, 맞았네. 그럼 이렇게 안, 설치가 안 된 게. <laughs> 후아. 자, 그러면은 역시나 끝. <laughs> 어? 없는 거다. 냠냠. 집어넣고 집어넣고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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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오케이, 끝. <laughs> 아, 포레스트 타이탄은, 타이탄 자체는 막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. 사냥한다 싶으면은 뭔가 가까이만 가도 뭐 못 움직인다, 상, 계속 날고 있다 같은 그 제약이 없기 때문에 그냥 물량만 된다면은 발밑에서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패면 되는데 가는 길이 어렵네 역시. <laughs> 이 포탈을 타서 가긴 했지만은 그 안에 있는 그 공룡들이 너무 세요. 어, 센 애들밖에 없죠. 그 설산 조포 콤비, <laughs> 깡패 콤비 저거 뭐 유티라노스랑 카르노, 그리고 뭐 테레지노, 뭐 아, 그 플로비아, 뭐 짜증나는 것밖에 없어. 자, 이 정도면 됐고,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킹 타이탄을 대비하기 위한 또 뭐 그게 필요하겠죠. 그 베이스가. 어, 그러면은 이번에는 자, 중앙 도시에 가가지고, 어, 제가 좋아하는 저 중앙 도시에 가가지고 베이스를 한번 지어봅시다. 예. 이번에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<laughs> 구독 눌러주세요.